안녕하세요. 전기자전거 전동 스쿠터 전문 멀티샵 바이시클 스토리지입니다. 오늘은 퀄리스포츠사의 엑스트론 프로 시티 투어가 입고되어 자세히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전기자전거 라이더분들이 왜 퀄리스포츠를 선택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판매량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카페나 공식 홈페이지, 각종 커뮤니티에서 다양하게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품 수급도 원활한 편이고요. 그리고 브랜드 자체에서 안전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자전거 전용도로 법정 제한 속도인 이십오 킬로미터 per hour를 철저히 준수하는 컨트롤러를 포함 소비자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며 개선되는 품질과 퀄리티인 듯 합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자면 현대 기아차가 많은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는 이유와 비슷할 것 같은데요. 판매량이 많은 만큼 많은 지점에서 에이에스나 수리의 편리성, 저렴한 부품 가격, 중고가 방어 등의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퀄리, 모토벨로, 모두스포츠 같은 직접 설계와 디자인을 하는 회사들은 이러한 이유로 신뢰성이 보장되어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엑스트론 시리즈의 변화된 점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안장형 배터리에서 외부에서 탈부착이 편리한 케이티엑스형 방식 배터리 타입으로 전부 다 교체되었습니다. 기존의 안장형 배터리는 실내에서 배터리 충전을 위해 프레임에서 탈거, 다시 체결할 경우 안장의 각도와 높이를 매번 조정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런 불편사항들을 받아들여 개선한 점은 칭찬해 줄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로 그동안 말이 많았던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대만의 기술력 있는 텍트로 유압식 브레이크로 개선되었습니다. 자, 그럼 엑스트론 프로를 먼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엑스트론 프로는 무광 그레이, 무광 블랙, 유광 화이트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 smooth welding의 깔끔한 용접과 매끈한 도장이 상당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조등은 기존의 퀄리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독일 브랜드 뷔헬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밝고 방수가 잘 되는 브랜드로 유명하죠. 전방 서스펜션은 주행 중 노면에서 느낄 수 있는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Rear rack은 기존의 제품들보다 두께가 두꺼워지고 길이도 사십일 센티미터로 삼 센티미터 정도 길어졌네요. 전방 라이트와 함께 연동된 후미등이 기본 장착되었고 브레이크 등 또한 포함이 되어 야간 운행 시 안정성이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슬림한 사이즈의 스로틀 레버와 계기판은 전기 자전거스럽지 않은 깔끔한 핸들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무광 블랙과 그레이 컬러로 출시된 엑스트론 시티입니다. 정식 출시가 되기 전 본사에서 공개된 디자인 샘플을 접했을 때에는 약간은 생소한 프레임 형태로 어색함이 있었지만 실제 제품을 받아서 조립과 검수를 해보니 이거 심상치 않습니다. 왠지 전기자전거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요. 일단 배터리 위치가 안장 하단이 아닌 다운 튜브에 부착이 되어 있어서 무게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리어 허브 모터 전기자전거 특성상 무게 중심이 뒤로 가 있는 편인데 엑스트론 시티의 배터리 위치는 무게 배분을 고르게 분산하여 밸런스를 잡아주는 동시에 프레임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시티에는 갈매기 형태의 핸들바가 장착되어 장시간 라이딩 시에도 손목과 어깨에 오는 부담을 상당 부분 줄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엑스트론 투어입니다. 한눈에도 우람한 외관과 디자인으로 마치 대형 픽업트럭을 보는 느낌이 듭니다. 이미 유럽에서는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는 카고 스타일의 전기바이크 엑스트론 투어. 상당히 두껍고 넓은 크기의 후방 rack에는 많은 볼트 홀들이 보이는데요. 추후 퀄리에서 생산되는 파츠들을 활용해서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가방, 배달 rack 장착, 유아 안장이나 애견용 바스켓과 같은 다양한 확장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접이식으로 설계된 일체형 프레임은 강성이 높고 튼튼하다는 장점도 있겠네요. 엑스트론 투어는 특이하게 양발 스탠드가 기본 설치되어 있는데요. 후방 rack에 짐을 적재하고 자전거를 주정차 시 자전거가 넘어지는 일을 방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입니다. 원하시면 외발 스탠드는 별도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퀄리 엑스트론 시리즈를 살펴보았는데요. 소비자의 고충을 적극 반영하여 개선된 배터리, 그리고 텍트로 유압식 브레이크, 거기다 더하여 삼성셀이 적용된 이십 암페어의 고용량 배터리는 물론이고 자전거 전용 도로 통행이 가능한 오백 와트 고출력 모터까지 된 이 제품이 백오십만 원대라니 어, 기존의 제품들과 비교해서 상당한 경쟁력을 가진 모델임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저희 바이시클 스토리지 파주 운정점, 광명점에서 모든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지금까지 바이시클 스토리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